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좀 환절기가 시작되면서 폼클렌징으로 이제 클렌징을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조금 피부에 이렇게 잔여 노폐물이라던가 아니면 좀 각질들이 많이 많이 부각되더라고요. 그럴 때 필요한 게 필링 젤이잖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laughs> 얇고 또 그래가지고 또 거칠고 이런 필링 젤을 못 쓰는데, 제가 친구한테 소개받은 정말 순하고 촉촉하고 매끈한 필링 젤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깨끗하게 클렌징을 하고 어, 필링 젤을 할 때는 클렌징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다 제거한 다음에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 네이처수 필링 젤, 이거 엄청 부드러운 네이처수 필링, 필링 젤과 그리고 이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필링 젤을 좀 비교하면서 좀 사용해볼까 해요. 자, 그래서 이 왼쪽에는 네이처수 마일드 필링 젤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냥 진짜 텍스처 자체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아니 이렇게 해서 필링이 될까? 라는 생각도 있긴 하거든요. 여기까지 해서 정확히 반을 나눠서 필링을 하고, 그리고 또 오른쪽에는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한 다른 제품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텍스처 자체는 이것도 부드러운 편이긴 한데 둘 다 이제 마일드 제품이라서 텍스처 자체는 좀 같이 부드러운 것 같긴 해요. 이제 코를 기준으로, 기준으로 왼쪽, 왼쪽 얼굴에는 네이처수 마일드 필링젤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아니 정말 부드럽다. 이렇게 눈가를 제외하고 부드럽게 필링을 해주면 되는데 정말 부드럽고 얼굴에 피부에 마치 묵은 각질이 벗겨내, 벗겨지는 것 같이 아주 손에서 몽글몽글하게 만져지고 있어요. 음, 뭔가 너무 벌써부터 개운해. 내 피부에 이렇게 각질이 있었다니. 특히나 여기 이렇게 미간 부분이나 코 안쪽 볼, 콧볼 안쪽, 그리고 이렇게 턱 쪽은 사실 각질이 많이, 노폐물이 많이 쌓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걸 같이 이렇게. 근데 제가 진짜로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이렇게 필링젤을 쓰면 너무 막 예민하고 따갑고 거칠어서 피부가 빨개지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네이처수 제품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마쳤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이제 타사 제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제품도 마일드 제품이라서 그런지 부드럽게 발리긴 부드럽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아, 무슨 차이인지 좀 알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조금 더 너무 이제 좀 부드럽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좀 조금, 조금 떡지는 부분이 살짝은 있고, 네, 이렇게 양쪽에 필링을 맞춰보았습니다. 한번 다시 일단 세, 세수를 할게요. 정말 상쾌하다.
너무 개운해. 오, 제가 아까 전에 필링을 하기 전에 블랙헤드 여러분 보였, 나 지금 말이 좀 잘 안 나와. 블랙헤드 아까 보였잖아요. 근데 지금 블랙헤드가 싹 사라졌어. 너무 신기한데? 이거 한 번에 필링만으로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근접해서 촬영하기까지는 너무 <laughs> 큰 용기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피부가 정말 깨끗해진 걸 지금 보여. 아니 진짜 블랙헤드 갑자기 어디 갔지 다? 어, 진짜 필링을 하고 나서 그런지 정말 피부가 부들부들하고 어, 저는 확실히 이 네이처수를 사용했더니 왼쪽 피부가 훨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어, 제가 직접 사용을 해서 지금 바로 확인을 했는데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있다는 거는 음, 이렇게 되면 화장이 엄청 잘 먹는다고. 네이처수, 네이처수 마일드 필링팩은 정말 순하고 촉촉하고 그리고 매끈하게 이렇게 써있는데 바로 이 이름을, 이름값을 똑똑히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부들부들 필링 천재 네이처수 마일드 필링 젤입니다.